자, 칠 번입니다. 칠 번에서 보시면은 이제 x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칠 이 함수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제곱 얘 두 개가 교점을 찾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요게 사실은 문제 오류가 좀 많이 나는 문제다 보니까 아마 수업 시간에 아마 설명을 드리긴 했을 건데 요건 문제 되게 잘 만들었어요. 보면은 이제 x세제곱을 생각을 했을 때 요거 넘어가시잖아요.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요. 요거가 영 되는 값을 구해달라는 얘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를 일단은 에프엑스라고 두고 함수 값을 넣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사실은 있잖아요. 계산을 해보시면 막 크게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될 건데, 어, 값을 찾는 건 생각보다 어렵, 어렵지 않거든요. 저희가 극대극소 같은 부분을 약간 봤다고 한다면 여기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대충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기만 살짝 묶어놓고 이야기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여기가 영의 위치가 있고요. 여기가 일이라 생각한다면 그래프 개형은 약간 이런 상황이에요. 분명히 여기서 해가 가지도록 세팅이 되어 있었으면 문제가 잘못됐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정확하게 지금 x축이 요 상황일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을 고려할 필요가 없는 문제라서 제일 깔끔하게 문제를 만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봐야 될 거는요. 에프의 일의 값을 하나 고려하는 게 맞을 거예요. 이게 수투 뒷부분을 알고 있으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어요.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프에다가 이를 넣었어요. 이를 넣었더니 이게 팔 마이너스 삼 나와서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작죠? 그러면 이제 사이값 정리해서 이 두 개 사이에 있는 영 되는 값이 분명히 하나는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 일하고 이 사이에는 어느 부분에서 근을 하나 가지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열린 구간 일 콤마에서 근 하나를 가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